오늘은 기본 도형으로 시작되는 형태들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이 형태는 올려다본 형태를 하기 때문에 올려다본 형태로 진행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설명했던 것처럼 이 Y자에 대한 개념, 올려다보기 때문에 Y자에 대한 개념 1번, 2번, 3번 기준으로 안쪽으로 들어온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얘도 얘를 기준으로 안쪽으로 들어오게 하는데, 이게 공간에서 나오는 형태들에서 얘를 중심으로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진행을 하고, 마찬가지로 수직으로 내렸을 때 안쪽으로 들어오는지 그런데 이 각도들이 안쪽으로 들어갔을 경우는 이 투시선들은 더 심해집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형태에서 우선은 하나의 형태들, 투시를 가지고 하나의 형태들로 그리는 것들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일 기본적으로 가는 형태들, 기본 형태들.